이번에 살펴볼 보드게임 주제는 큐윅스입니다. 큐윅스는 여섯 개의 주사위를 굴려서 시트에 표시하고 어, 시트에 표시한 숫자 개수에 따라서 점수를 얻는 Roll&write 게임입니다. 다양한 버전의 게임이 나와 있는데요. 종류가 많기 때문에 이번에 간단히 어, 어떤 게임들이 나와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. 자, 여기 있는 게 오리지널 큐윅스이고요. 이런 시트가 있습니다. 시트는 이부터 십이까지 네 가지 색깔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위쪽에 두 줄은 오름차순, 아래쪽에 두 줄은 내림차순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게임이 끝났을 때 표시한 숫자 개수에 따라 점수를 얻는 칸이 되어 있고요. 여기는 표시를 못했을 때 받는 벌점 칸 네 개가 되어 있고요. 게임이 끝났을 때 점수 체크하는 부분, 여긴 다 더하고 벌점 빼서 최종 점수 얻습니다. 그 다음에 주사위 하얀색 두 개, 색깔 주사위 네 개. 자, 이렇게 오리지널 기본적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첫 번째 롱고라고 하는 게임이 있는데요. 육면체 주사위가 아니라 팔면체 주사위를 이용해서 더 큰 숫자까지 표시하도록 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. 롱고라고 하는 작품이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믹스라고 해서 어, 색깔 또는 숫자가 섞여 있는 그런 시트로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. 자, 색깔이 뒤죽박죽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. 숫자가 어, 섞여 있는 그런 버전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보너스라고 해서요. 어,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칸을 체크하면 아래쪽에 색깔 칸을 추가로 더 체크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. 보너스라고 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요. A형, B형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세 세트를 묶어서 어, 새로 나온 게 바로 십 주년 기념판으로 해서 새로운 버전으로 어, 판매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네 번째로 Qwixx 듀얼이라고 해서 두 명이서 할 수 있는 그런 큐윅스 게임도 있습니다. 대개는 세 명에서 다섯 명 게임을 즐기거든요. 근데 이제 두 명으로 어, 이 인용으로 음, 나와 있는 그런 게임도 있습니다.
그 다음에 Qwixx X체인지라고 해서 주사위를 이렇게 눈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게임이 최근에 또 나와 있죠. Qwixx X체인지라고 하는 게임도 현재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Qwixx 더블이라고 해서 요거는 현재 판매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제가 어, 보드게임 긱에서 어, 요거를 좀 찾아서 추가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 숫자 아래쪽에 좀 더 체크할 수 있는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한 숫자가 두 개로 어, 나뉘어져서 체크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. 그래서 더 많이 체크가 어, 되기 때문에 점수를 더 많이 획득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기도 합니다. 최대 열여섯 개까지 체크가 가능한 그런 게임입니다. 자, Qwixx 더블이라고 하는 게임도 나와 있습니다. A, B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Qwixx 캐릭터라고 해서 어, 다섯 명의 인물을 고른 다음에 그 특수 능력을 사용하면서 어, Qwixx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버전도 나와 있습니다. 요거는 다섯 명의 캐릭터만 알면 쉽게 어, 적용해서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거는 Qwixx on Board라고 해서 Qwixx 시트에 추가로 보드가 있어서 자신의 말을 이동시켜 가면서 추가적으로 어, 게임을 즐길 수가 있고요. 게임이 끝났을 때 여기에 나와 있는, 여기 나와 있는 점수를 추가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말을 멀리 이동을 시키면 추가로 더 큰 점수를 얻을 수 있는 어, Qwixx on Board라고 하는 그런 게임도 나와 있습니다. 다음 마지막으로 Qwixx 커넥티드라고 해서 가장 최근에 어, 올린 영상이 있는데요. 어, 게임이 끝났을 때 표시된 요 칸을 다시 한번 점수 계산해서 추가 점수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시트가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숫자가 연결되어 있습니다. 하나의 숫자를 지우면 연결된 다른 숫자를 지울 수 있는 그런 시트로 되어 있는 그런 게임 Qwixx 커넥티드라고 하는 게임도 나와 있습니다. 자, 현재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게임도 있고 아직 나와 있지 않은 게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. 한번 어, 구입하시거나 한번 이렇게 제작을 하셔서 재미있게 즐겨보시면 Qwixx의 다른 매력을 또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고요. 현재 판매되지 않는 시트는 제가 이렇게 만든 것 중에 보내드릴 수 있는 거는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어, 혹시 어, 받아서 게임을 즐겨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메일 보내주시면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오리지널이라든지 아니면 현재 판매하고 있는 그런 게임은 어, 시트로 보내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고, 그렇지 않은 현재 판매되지 않는 그런 게임 시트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명 이상 즐길 수 있는 Roll&write 게임 Qwixx 여러가지 버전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